주름살 줄이는 방법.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거울 속 늘어가는 주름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나요? 하지만 좌절은 금물. 시간을 멈출 순 없어도 주름살을 줄이는 특급 비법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법들을 알려드릴게요. 1. 잘 때는 등을 대고 반듯하게 자세요. 잠자는 자세는 생각보다 중요해요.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 자면 얼굴에 수면선이 생겨 결국 주름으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등을 대고 바르게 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탱탱한 피부를 위한 작은 노력이죠. 2. 연어를 포함한 생선을 많이 드세요. 연어는 피부 미용에 좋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주름살 완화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요. 피부에 영양을 듬뿍 줄 수 있도록 생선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3. 눈을 찡그리거나 가늘게 뜨지 마세요. 습관적으로 얼굴 근육을 찡그리거나 눈을 가늘게 뜨는 행동은 피부 표면에 홈을 만들어 주름이 됩니다. 미간 주름은 대개 이런 습관 때문이죠. 평소에 눈을 크게 뜨고 편안한 표정을 유지하세요. 책을 읽을 때는 안경을 쓰고 햇살이 강할 때는 선글라스를 착용해 눈가 주름을 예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4. 알파하이드록신산 AHA를 꾸준히 발라주세요. 천연 과일산인 AHA는 죽은 피부 세포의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여 특히 눈 주위의 미세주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AHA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활용해보세요. 5. 커피 대신 코코아를 마셔보세요. 2006년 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코코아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를 햇살로부터 보호하고 피부 세포 순환을 개선하여 피부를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커피 대신 코코아 한 잔 어떠세요? 6. 얼굴을 너무 자주 씻지 마세요. 잦은 세안은 주름살을 막아주는 피부의 천연 기름과 수분을 없앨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보호 성분이 없는 비누 대신 얼굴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의 보호막을 지켜주세요. 7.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비타민C는 콜라겐 생산을 촉진하고 햇살로 인한 피부 노화를 막는 데 중요합니다. 특히 L-아스코르빅산 형태의 비타민C가 주름살 방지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8. 콩을 많이 드세요. 콩은 피부의 광노화를 막아주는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콩이 함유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구조를 개선하고 단단하게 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식단에 콩을 추가해보세요. 이 비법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달라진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주름살 없는 동안 피부 여러분도 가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